안녕하세요, 친구들. 연극하는 리아쌤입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 교과서를 가지고 공부할 건데요. 얼른 국어책을 준비해 주세요. 육 학년 일 학기 국어 가책 오 단원 백사십사 쪽을 펴주세요. 선생님이 음악을 들려주는 동안에 우리 친구들은 교과서를 펴고 준비를 해주세요. 오 단원 속담을 활용해요. 속담을 활용해 자신의 생각을 효과적으로 표현해 봅시다. 그림을 보고 친구들이 교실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바늘 가는데 실 간다는데 우리는 청소도 함께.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고 우리가 청소를 열심히 했으니 어질러진 교실이 깨끗해질 거야. 교실 청소는 누워서 떡 먹기지. 시작이 반이라고 했어. 조금만 열심히 해보자. 옛말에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친구들과 함께 교실 청소를 하니 어느덧 어질러진 교실이 조금씩 깨끗해졌습니다. 친구들은 어떤 말을 사용해 자신의 생각을 전했나요? 맞아요. 속담입니다. 속담이 무슨 뜻이죠? 속담은 예로부터 민간에 전해오는 쉬운 격언이나 잠언을 뜻합니다. 속담에는 우리 민족의 지혜와 해학, 생활 방식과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어떤 속담이 있는지 우리 친구들 교과서 백사십육 쪽 펴주세요. 속담을 사용하는 까닭 생각하기. 일 번. 자신이 아는 속담과 그 뜻을 붙임 쪽지에 써서 속담 나무에 붙이고 친구들에게 소개해 봅시다. 화면을 보고 선생님이 먼저 속담을 보여줄 테니 어떤 속담이 있고 어떤 뜻을 가졌는지 한번 살펴보기로 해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무슨 뜻일까요? 무슨 일이든 그 일의 시작이 중요하다라는 뜻입니다. 걷기도 전에 뛰려고 한다. 무슨 뜻이죠? 맞아요. 쉽고 작은 일도 못하면서 더 어렵고 큰 일을 하려 한다는 뜻이죠. 그 다음 속담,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가랴. 무슨 뜻일까요? 자기가 좋아하는 곳은 그대로 지나치지 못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평양 감사도 저 싫으면 그만이다. 혹시 이 속담 처음 듣나요? 무슨 뜻처럼 보여요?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억지로 시키기 힘들다는 뜻입니다. 자, 선생님하고 다양한 속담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 영상이 끝나고 붙임 쪽지를 쓸 시간을 줄 테니까 지금은 일단 넘어가서 백사십칠 쪽 같이 볼게요. 이 번, 그림을 보고 뜻이 같은 여러 속담을 생각해 봅시다. 와, 교실이 깨끗하게 정리정돈 되었네요. 선생님, 우리나라 속담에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말이 있는데 친구들과 함께 청소하니 쉬웠어요. 그랬군요. 여러분이 협동의 힘을 알았군요. 그러면 협동을 말한 속담에는 또 무엇이 있을까요? 음, 라는 속담이 있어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하고 질문에 답해보면서 교과서에다 직접 필기하는 시간을 가질 테니 연필을 꺼내주세요. 일 번. 그림 이에서 파란색으로 쓰인 속담은 무슨 뜻일까요? 자, 파란색 속담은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속담인데요. 무슨 뜻이죠? 맞아요. 쉬운 일이라도 협력해야 하면 훨씬 쉽다는 뜻입니다. 자, 필기하세요. 이 번. 파란색으로 쓰인 속담과 바꾸어 쓸 수 있는 속담을 찾아보세요. 바꾸어 쓸 수 있으려면 비슷한 속담이어야겠죠? 어떤 속담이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말해보세요. 어, 맞힌 친구들 있는데요. 맞아요. 두 손뼉이 맞아야 소리가 난다. 또는 손이 많으면 일도 쉽다. 이런 속담이 있겠죠? 자, 교과서에 적어볼게요.
삼 번 뜻이 같은 여러 속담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자, 아까 어떤 뜻이었죠? 쉬운 일을 같이 하면 훨씬 쉽다는 뜻이었는데요. 어떤 속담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일이 아주 쉽다는 뜻으로 누워서 떡 먹기와 땅 짚고 헤엄치기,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도서관에 있는 속담 사전이나 국립국어원 누리집에 있는 표준 국어 대사전을 활용하면 더 많은 속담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자, 교과서 백사십팔 쪽 펴주세요. 삼 번 속담을 사용한 상황들을 보고 파란색으로 쓰인 속담을 사용한 까닭을 생각해 써봅시다. 가. 글을 쓸 때. 영준의 가족은 이삿짐 싸는 차례를 서로 다르게 생각했어요. 할머니와 이모께서는 깨지기 쉬운 항아리나 유리그릇부터 싸라고 하셨고, 삼촌께서는 텔레비전이나 컴퓨터부터 옮기라고 하셨어요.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라는 속담처럼 서로 의견을 굽히지 않아 시간만 흘러갔어요. 자, 여기서 나온 파란 글씨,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사공은 배를 모는 사람인데 여러 사람이 자기 주장대로 배를 몰려고 하면 결국에는 배가 물로 못 가고 엉뚱한 산으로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자, 글을 쓸 때 이렇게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라는 속담을 사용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글을 쓸 때 속담을 사용하면 자신의 생각을 효과적으로 드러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림 나, 서로 말을 주고받을 때. 윤경아, 내가 청소 도와줄게. 우진아, 괜찮아. 혼자서도 할 수 있어. 바늘 가는데 실 간다라고 했어. 우리는 짝이니까 함께하자. 재미있는 말이네. 고마워. 자, 바늘 가는데 실 간다. 무슨 뜻인지 쉬워서 알겠죠? 바늘하고 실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죠. 바늘 가는데 실이 항상 뒤따른다는 뜻이에요. 사람의 긴밀한 관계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자, 그럼 친구들하고 서로 말을 주고받을 때 왜 속담을 사용할까요? 서로 말을 주고받을 때 속담을 사용하면 듣는 사람이 흥미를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나오는 윤경이라는 친구도 재미있는 말이네 하고 흥미를 느끼고 있죠? 자, 그럼 그림 다. 자신의 의견을 제시할 때. 친구들이 바른 몸가짐으로 항상 웃으며 인사하면 좋겠어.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라는 말이 있듯이 작은 행동 하나에 그 사람의 많은 것이 드러나게 돼. 친구의 의견이 옳은 것 같아. 여기에서 나온 속담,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 이 속담의 뜻이 무엇인가요? 일부만 보면 전체를 미루어 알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 사람의 하나만 보고도 열 가지를 다 짐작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 그림에서 자신의 의견을 제시할 때 그냥 말할 수도 있는데 왜 속담을 사용할까요? 자신의 의견을 제시할 때 속담을 사용하면 주장의 논리를 뒷받침해 상대를 쉽게 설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옛날부터 내려 전해오는 말이기 때문에 더 논리적으로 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과서 백사십구 쪽 사 번 속담을 사용한 경험을 친구들과 이야기해보고 속담을 사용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생각해 봅시다. 일 번 속담을 사용해 자신의 생각을 말하거나 누군가에게 속담을 들은 경험을 말해보세요. 감기에 걸린 동생이 찬 음식을 먹고 배탈이 난 것을 보고 엎친 데 덮친다라고 말했어. 고운 말을 쓰자고 주장하는 글을 시작할 때 관심을 끌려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라는 속담을 쓴 적이 있어. 자, 이렇게 선생님 설명과 교과서에 써 있는 거 말고 우리 친구들 언제 속담을 말하거나 들어봤나요? 지금 전혀 모르겠다는 표정을 짓고 있는 친구들 있어요. 자, 선생님이 한번 말해볼게요. 친구와 만들기 대회에 나갔을 때 친구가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라는 속담을 쓰면서 꼼꼼히 점검해보자고 말했어.
동생의 케이크보다 내 케이크가 더 작다고 말했더니 아빠께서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라고 하며 웃으셨어. 잘 들었나요? 빈칸에 우리 친구들이 직접 속담을 써도 좋고요. 선생님이 들려준 대로 보고 적어도 좋습니다. 음악을 틀어줄 동안에 우리 친구들 교과서에 필기 한번 해볼게요. 다 적었지요? 이번에는 이 번. 친구들이 말하는 경험을 듣고 속담을 사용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정리해 보세요. 자, 이것도 선생님이 먼저 불러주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냥 말할 수도 있는데 속담을 사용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앞에서 많이 이야기했죠? 우리 받아 적어 볼게요. 듣는 사람이 흥미를 느낄 수 있다. 조상의 지혜와 슬기를 알 수 있다. 자신의 의견을 쉽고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보이지도 않는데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잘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이제는 이 영상이 끝나면 교과서 백사십육 쪽을 다시 한번 보세요. 우리 속담 나무가 있었죠? 오늘 배운 것 또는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것을 기억해서 붙임 쪽지, 우리 교과서 뒤에 붙임 십일 번의 쪽지를 활용하여서 속담을 써보고 속담을 나무에 한번 붙여보세요. 혹시 나는 속담을 전혀 모르겠다고 하는 친구들은 옆 친구한테 살짝 물어보고 서로 이야기해도 좋아요. 대신 교실이 시끄럽지 않게 조용조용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우리 친구들 잘 지내요. 안녕!